지난 이천이십사 년 오월 세계 월경의 날을 맞아 진행된 오 회 런포더문. 런포더문은 취약계층 여성과 여성 청소년들의 안전한 월경 기간을 응원하는 기부런 캠페인으로 참가자들의 참가비는 취약계층 여성과 여성 청소년들을 위해 사용된다고 합니다. 여성 청소년 자녀를 둔 저소득가정 부모님들에게 이보다 좋은 소식은 없을 텐데요. 그 이유는 요즘 십 대에게 초경이 더 빨리 찾아오기 때문입니다. 여성 건강앱 헤이문에서 연령대별 초경 나이 평균을 조사한 결과 연령대별 평균 초경 나이는 다음과 같았습니다. 평균 초경 나이가 빠르게 감소하는 걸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. 사십 대 대비 약 영 점 구 세 감소했습니다. 초등학생 자녀를 둔 부모님이라면 초경을 대비해 미리 생리대를 비롯한 월경용품을 준비해야 한다는 말이기도 하죠. 지파운데이션은 런포더문 참여자 천팔백삼십구 명과 열두 개 기업의 발걸음으로 육백오십팔 명의 저소득가정 여성 청소년들에게 월경용품을 전달했는데요.
저희 집에도 생리대가 부족하기도 한데 생리대 지원이 된 후로 생리대도 넉넉해졌고 다 필요한 것들이 많이 들어있어가지고 좋았습니다. 네, 후원자님들 사랑합니다.
올해 진행되는 육 회 런포더문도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.